와, 지금 진짜 엄청 이기던데.
애당초 그 바닥이 애들이 어렸을 때 그거라서 매트 깔았거든.
이 쿼터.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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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 매트가 까매지고 있지.
어, 역시. 역시.
와, nice shot, nice shot.
어, good, good.
근데 응원하면 안 되지.
형 들어가. 거기서 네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
어, 오케이 아니야?
오, good shot, good shot.
축발 바뀐 거 아니야?
아닌 것 같아.
아니야? 안 바뀌었어?
<laughs>
오.
이 점, 이 점. 넘었어, 넘었어.
한차 한차.
안경 써야겠어요.
안경 쓰잖아 원래. 되는 게 없어 지금. 쏴 진우. 아, 아니다. 차.
우리나라 너무 하드콜 됐더니 인도네시아랑 할 때 우리나라 파울이 겁나 많아졌어.
맞아, 맞아, 맞아. 어, 그거 좀 이상해요, 진짜 콜이.
아, 하드콜?
예.
음.
들어갔다.
아니, 너무 하드 콜이야.
음. 그래서 이번에도 유지학이랑 뭐 얘기했대. 감독님이랑 또. 확실히 유지학이 성격이 하면은 제대로 하는 것 같아.
Travel, travel.
근데 다 한 거 아니야, 손에? 지금 분홍색이야, 신발.
네.
네.
아. 점프했어.
형!
어제 합숙 더 먹자 그랬는데 순진 연대가 없어서.
아, 진짜 백코트가 진짜 없다. 어!
파울 아니야? 어, 전혀. 전혀 아니야. 아, 걸려서 넘어졌는데?